종근당 얘는 지금 우상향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얘도 고점을 많이 찍었단 말이에요. 일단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다음에 하방으로 쭉 떨어져 가지고 그냥 자리 잡고 안착하고 하면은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이런 거를 우리가 잘 볼 때 있잖아요. 중요한 거는요, 내가 투자하는 자리가 두 번째 자리인지 첫 번째 자리인지. 자, 보세요. 초보자분들이 어, 요거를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어떠한 추세를 보거나 눌림목을 봤을 때, 고점을 찍었을 때 대부분 시청자분들이 종목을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앞에 급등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먼저 상승을 하고 나서 그 다음 자리에서 물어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매매는 무조건 첫 번째 자리예요. 늦어도 두 번째까지만. 늦어도 두 번째까지만 하세요. 두 번째까지만. 삼 번 자리도요. 일 번, 이 번, 삼 번 여기서 매매하는 거지, 일 번, 이 번, 삼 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여기서 매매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쵸? 여기서 매매하는 거예요. 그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여기서 파는 거고, 여기서 매매를 할 거면 여기서 돌파하는 관점을 찾아서 여기서 매매를 해야 돼요. 그리고 박스 관점에서 봤을 때 상승하고 있는 박스라면은 눌림목에서 내가 만약에 매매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올라갔다가 빠졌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반등을 한번 노려볼 수 있어요. 왜? 급등을 많이 했고 낙폭과대가 나왔으니까 이 낙폭과대의 힘 때문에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이게 오버, overshooting까지 해가지고 위에까지 올라가서 떨어져요. 그럼 이게 두 번째죠. 여기서는. 그럼 여기보다 여기는 확률적으로 절반 이상 깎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얘는 이만큼 반등 나왔으면 얘는 요만큼 나오다 말아요. 그러니까 항상 반등을 원하시는 분들, 돌파를 원하시는 분들 다 똑같아요. 무조건 첫 번째 자리에서만 하세요. 첫 번째 자리. 내가 매매를 하려고 이 차트를 보는데 앞에 급등이 있어요. 안 하시면 돼요. 우리는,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는요, 급등을 먹으려고 하는 겁니다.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 주식이 급등이 있어요. 그러면 이 다음 자리에서 급등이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겠죠. 이 급등이 나왔을 때 이 뒤에 매집을 얼마나 오래 했는지 체크를 해보세요. 이 뒤에는 이렇게 많이 매집을 했는데 이미 한번 올라갔다 빠졌어요. 세력이 바보가 아닌 이상은 여기서 익절을 한단 말이에요. 그쵸? 여기서 매집했던 거 위에서 분명히 익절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주가를 빼요. 이렇게. 그쵸? 그렇다 보니까 여기서 만약에 주가를 빼버리면 이 세력들은 여기서 매집한 거 또 매집해야겠죠? 그러면 시간 또 걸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서 매매를 하게 되면은 꼭대기까지 올라갔을, 올라갈 가능성이 현저히 낮아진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아까 물어보셨던 동, 종근당도 보시면은, 자, 얘도 지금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그쵸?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지금 반등이 한번 나왔고, 여기서도 또 반등이 나왔고, 여기서도 반등이 나왔어요. 그쵸? 벌써 세 번이나 나왔습니다. 지금 떨어지고 있는 자리는 네 번째예요. 네 번째.
두 번째도 아니고 네 번째예요. 그러면은 확률적으로 봤을 때 여기서 반등이 나올 확률은 매우 적다는 거예요. 하지만 얘가 만약에 반등이 나와가지고 여기서 박스를 친다면 높은 확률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차트가 만들어지긴 하겠죠. 그러면은 얘가 여기서 반등을 도전하는 게 아니라 반등이 나와가지고 박스를 치는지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돼요. 새로운 관점으로. 상승 관점이 아니라 파동이 바뀌는 새로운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되고, 여기선 뭐다? 주가가 따라 올라오고 있으나 낙폭과대로 떨어지고는 있지만 이전에 상승했던 여력이 있으니까 여기서는 빠질 확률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는 게 맞고요. 여기서 나오는 반등은 관망을 해야 돼요. 아시겠죠? 매수 관점이라기보다는 관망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급등이 나오는 거 확인하고 들어가는 거는 일단은 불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우리는 요런 데서 들어가가지고 급등을 먹는 거예요. 자, 아까 누구셨지? 저한테 그랬죠. 삼성바이오 지금 들어가면 얘는 가치 투자로 정말 좋지 않나요? 그러셨잖아요. 저는요, 상승한 종목들 절대 안 들어갑니다. 제 매수 타점은 여기에요, 여기. 전 여기서 들어가서 이걸 먹는 거지 위에서 들어가서 이걸 먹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시간 아깝지 않나요? 얘가 만약에 올라갈 차트라면은 올라갈 준비가 됐을 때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쵸? 근데 굳이 여기서 같이 지금 들어가가지고 얘 지금 쎄 빠지게 왔다 갔다 하면서 몇 개월 횡보할 텐데 이거를 같이 버텨줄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떠한 종목을 매수 관점으로 가져, 가지고 가실 때 상승했던 이력이 있는지 없는지 아시겠죠?